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은 생각합니다. 문화와 예술로 시민과 대화하고 세상을 더 창의적으로 바꿔나가는 방법에 대해. 그래서 우리는 노력합니다. 예술가와 관객, 그리고 공연장이 함께 숨쉬고 만들어 나가는 문화예술의 새로운 방향을 위해. 그래서 양질의 문화예술을 제작, 기획, 대관, 공연, 교육을 통해 함께 만들어갑니다. 그것이 바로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의 생각입니다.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은 예술가와 관객을 위해 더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수준 높은 공연장과 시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대공연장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 총 구백오십 석의 객석으로 양질의 공연을 많은 관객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또한 수준 높은 무대 기술과 음향, 조명 장비는 프로시니엄 아치형 무대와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연이든 최고 수준으로 예술가들의 꿈을 실현합니다. 이곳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만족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소공연장은 삼백 석 규모의 객석으로 목적에 맞는 새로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공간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관객은 가까이에서 공연과 호흡하고 예술가들은 자신의 생각에 맞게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모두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시설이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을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의 만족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문화예술을 위해 노력합니다. 다양한 공연 사업을 제작, 기획하고 대관 공연도 유치합니다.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의 수준 높은 공연장과 관객과 호흡하는 창의적인 기획력이 만나서 보다 더 다양하고 수준 높은 공연이 바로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또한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 보다 더 이로운 사회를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공연예술을 손쉽게 체험하고 더 나아가 직접 만들어보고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우리의 문화예술 교육은 빛나는 상상력을 모두에게 심어줍니다. 어떠세요? 우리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의 창의적인 생각. 우리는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갑니다. 관객과 예술가, 그리고 공간. 이제 수원 에스케이 아트리움의 새로운 생각에 여러분도 함께하세요.